네, 2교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제일 궁금한 것이 이제 사이버로 수업을 하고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얼굴도 뵐 수 없고, 그다음에 또 과연 이해가 얼마나 되시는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피드백이 없어서 과연 이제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이 잘 여러분들 어떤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어떤 말씀으로 드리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잘 이해하지 못하도록 전달하는 건지에 대한 어떤 궁금 좀 염려가 조금 있고요. 또 되도록이면 어쨌든 학교에서 그 수업을 들으시게 되면 이제 의사 전달이 아니면 또 서로의 의사소통이 좀 원활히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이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좀 제가 알아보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서 사이버 수업을 녹음을 할 때는 늘 좀 조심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나 이런 부분들 지난번에 중간고사를 통해서 어떤 그 평가를 하면서도 과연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 또 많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그 시험 문제를 통해서 얼마나 잘 이해를 하였는지에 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틀렸던 문제를 가지고 한번 제가 이렇게 어떤 부분을 좀 많이 틀리게 되었는지, 그 다음에 그 오답이 왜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나름 그 조사를 하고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좀 내린 게 이제 현실과 좀 부딪혀서 현실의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어떤 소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정책을 공부를 하시면서 물론 다른 과목들도 다 그럴 수 있습니다만 특히나 요즘 같은 시기에 어떤 그 사회 정책들, 사회 여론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모으고 그런 것들을 또 어떻게 그 정책적인 대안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지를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조금 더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어떤 과목 이해가 훨씬 더 좀 용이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대선에 관한 부분들이나 각각 그 정치하시는 분들의 후보의 선정 과정에 있어서의 좀 관심을 좀 가지고 좀 보아주셨으면 하고 말씀을 계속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를 부탁을 좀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정책평가의 유용성과 목적 중에서 목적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책평가를 그럼 왜 하느냐 하는 부분들인 거죠. 그래서 그 정책평가의 목적에 대한 설명은 첫 번째가 바람직한 정책 집행을 통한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이기는 합니다만 어떤 정책평가를 시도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현재 집행하고 있는 정책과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당초의 정책 목표를 잘 달성하고 있느냐, 또 잘 수행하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현재의 정책을 계속 추진할 건지 아니면 뭐 개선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그러면 폐기해야 될 부분들까지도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결정을 하는 데 도움을 좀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clears throat> 정책평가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정책 집행이 올바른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도 설명을 할 수 있고요. 보다 정책 집행에 대한 목적을 효과적으로 달성하도록 정책 집행을 돕는 기능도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이 바로 정정길이라고 하는 연구자는 정책 과정상의 환류 기능이다, 즉 피드백 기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집행하고 있는 정책이 과연 얼마나 효과적이고 효율적인지, 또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정들이 올바른지를 중간중간 정책 평가를 통해서 잘못되는 부분들이나 개선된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피드백 시켜줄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런 과정, 그런 목적을 가지고 정책 평가들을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맥락에서 정책 평가다라고 하는 것은 정책의 추진 여부, 그 다음에 정책의 내용에 대한 어떤 수정, 그 다음에 보다 효과적인 집행 전략에 대한 집행 전략을 수립하는 것 등에 기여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평가에 대한 어떤 이런 설명은 정책을 집행하는 것과 연관되는 것으로서 결국 관리적인 요소로서 중요한 어떤 정책 평가의 목적들을 설명하고 있다, 그런 의미를 가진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새로운 정책 대안의 개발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목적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소위 정책 형성의 맥락에서 좀 정책 평가를 좀 본다라고 그러면 그 기능은 기존의 정책이 충족시키지 못하는 욕구를 발견하고 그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정책 개발들을 돕기 위한 방법이 바로 그러한 목적으로 정책 평가가 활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해왔던 프로그램들이 하지 못했던 일, 그리고 새롭게 발생되고 있는 어떤 사회 문제나 관심들에 대해서 그러한 국민적인 욕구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이러한 정책 평가를 활용할 수 있다. 또 그러한 방법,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정책 평가가 활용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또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이제 다양한 뭐 여당도 있고 야당도 있고 이렇게 서로 때로는 대립도 하고 뭐 때로는 협치를 하는 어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똑같은 코로나 시국에 어떤 많은 다양한 사회 문제들이 발생을 했고요. 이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적인 대안들이 뭐 이렇게 여당과 야당에서 다양하게 표출이 되고 있죠. 그래서 현재 집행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의 코로나 시대의 사회복지 정책에 대해서 그런 문제점들을 이야기를 하고 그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들을 다양하게 제시를 하고 있는 거죠. 바로 이러한 방법들이 바로 정책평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정책평가의 어떤 그 목적들이 바로 그러한 어떤 다양한 활동들, 개선안들을 또는 새로운 정책을 만들어내는 새로운 정책 대안들로 제안되는 어떤 이러한 어떤 목적들로 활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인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책임성의 확보입니다. 정책평가라고 하는 것은 정책 담당자나 또는 국민들 또는 지역 주민에게 정책 집행을 통해서 책임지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정치적인 책임뿐만 아니라 또 회계적인 책임, 또 법적 관리에 대한 책임 등 이런 다양한 어떤 책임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정책평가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이러한 정책평가를 통해서 이러한 다양한 정치인들은 정치적인 책임을 질 수 있도록, 또 회계관리라든가 재정에 관한 부분들, 또 사회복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만들어놓은 재원이나 자원 조달에 있어서 대다수가 그 조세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국민의 세금들을 이용하는, 지출하는 데 있어서의 회계적인 어떤 책임들, 투명성들을 좀 요구하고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법적, 제도적 장치 안에서 그 관리자들이 해야 될 일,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또는 정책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관계되는 어떤 다양한 직책의 사람들이 해야 될 법적인 책임들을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지를 실제 평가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고, 이것은 바로 책임성 확보로 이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책임성의 문제를 좀 세 가지로 충분해서 보면, 정책 집행에 있어서의 그 집행 활동이 법규나 회계 원칙에 합치하게끔 강제로 법적 책임을 확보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관리자가 능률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집행 업무를 관리하는 책임을 확보하는 것, 그리고 셋째가 정책 담당자가 일반 국민에게 정책의 효과와 효율성 등을 또 능률들을 보장해야 하는 정치적 책임이다 라고 이렇게 정정길이라는 연구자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정책평가의 목적 마지막은요, 정책 이론의 발전을 이끌어주는 원동력이다 하는 부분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정책 집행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 독립변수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그에 따른 정책 효과, 이거를 정책 변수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런 A와 B의 관계가, 즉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연관관계, 연관성들을 설명을 하면 이것이 바로 이제 정책에 대한 이론으로 확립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이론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또 그에 따른 다양한 영향력이나 효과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정책평가라고 하는 작업이 종종 실천적인 영역을 넘어서 이론적으로도 정책 현상과 또 인과적 관계를 설명하고 확장하는 데 많이 활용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사회복지 정책들을 다 펴게 되면 보통 평가서 아니면 보고서 또는 뭐 백서 같은 것들을 발간을 하죠. 바로 이러한 정책 평가를 통해서. 그래서 이번에 시행했던 정책이 잘된 점, 예를 들어 새마을 운동에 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의 1970년대에 우리나라가 한창 경제성장을 이루기 위한 어떤 실천 방법의 하나로 사회적인 운동으로 새마을 운동이라는 운동이 있었는데요. 그 운동이 끝나고 그 새마을 운동에 대한 어떤 백서 평가를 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전쟁 이후에 가난한 나라에서 어떤 방법으로 국민들이 교육을 했고 또 함께 모여서 함께 모이기 위한 어떤 원동력, 또 정책적인 어떤 방안들이 국가에서 했던 일, 아니면 민간에서 했던 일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고, 또 그거를 통해서 얻어내는 효과나 효율성, 정책적인 목적들은 어떤 게 있었다라는 것들을 매 단계별로 평가를 해서 30년 정도의 어떤 흐름이 있은 후에 그런 것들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백서를 만들어냈었죠. 그래서 새마을 운동을 이제 거꾸로 그런 것들에 대한 정리를, 정책에 대한 어떤 평가를 통해서 해외에 우리가 개발도상국이나 후진국의 어떤 그 새마을 운동을 어떻게 펼쳐나갔는지, 국민들의 통합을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을 해왔는지에 대한 어떤 교육적인 이슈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로 하고 있는 거죠. 바로 그런 것들은 그러한 새마을 운동에 대한 정책 평가를 통해서 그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그런 결과들에 대한 그 긍정적인 부분, 부정적인 부분들까지도 바로 이러한 이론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었고, 시행하는 분들의 어떤 정책적인 어떤 책임성도 확보할 수 있었고, 또 새로운 정책 대안을 만들기 위한 어떤 방안들도 제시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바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정책 평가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정책평가에 대한 어떤 정책평가와 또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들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사회복지 프로그램 작은 의미에서는 우리가 정책이 형성되고 정책의 형성 과정에서 다양한 정책 형성 과정에서 그러한 대안들로 선택된 것들 중에서 정책을 결정을 하고 선정을 하고 그 선정된 어떤 정책 결정 방법에 대해서 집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집행되는 과정에서는 실천 현장에서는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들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책에 대한 평가 또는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에 관한 부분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책의 실천과 관련돼서 정책의 하위 개념 또는 혹은 수단적인 어떤 개념으로 우리는 프로그램을 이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사회복지 분야에서 정책평가는 종종 프로그램 평가라는 말과 좀 혼용되어서 좀 혼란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경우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정책평가를 보다 구체적으로 프로그램 그 평가에 대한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느 그 정책 평가에 대한 목적을 좀 보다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천적인 어떤 맥락에서의 설명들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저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계획이나 또 운영 과정에 필요한 정보를 확보하고 이 과정이 바람직하게 추진되도록 노력하는 것으로서 프로그램 과정상의 환류 기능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두 번째는 프로그램 담당자가 프로그램 과정에서 행하는 활동에 대해서 사회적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것으로서 책임성 이행 기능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보조적인 목적으로서 프로그램 속에 내재된 변수 간의 인간관계를 검증하여서 이론 형성에 기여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가 프로그램의 지속 또는 중단을 결정하기 위해서, 또 다섯 번째가 프로그램의 실무와 절차를 개선하기 위해서, 또 여섯 번째가 특수한 프로그램 전략 또는 기술을 삭제하거나 보완하기 위해서, 또 일곱 번째 비슷한 프로그램을 다른 지역에 시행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특수한 개입의 효과에 대한 분석을 위해서 바로 이러한 정책평가 또는 프로그램 평가를 실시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아까 잠깐 전 시간에요. 사회복지 평가에 대한 방법이 바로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그 사회복지 조사론 또는 조사 방법론에서 배운 다양한 방법들을 활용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을 때처럼 정책평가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우리가 맨 마지막 전달 체계를 통해서 실천 현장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현장에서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정책이 실천되고 있는 거죠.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책평가와 프로그램 평가에 관한 부분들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같은 의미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이런 정책평가를 통해서 프로그램에 대한 실천 현장에서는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로 영향이 이어질 수 있고, 또 이러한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가 아까 우리가 정책평가의 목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그램의 과정상에서 어떤 환류 피드백 기능이라든가 뭐 프로그램 기획자들이나 실천가들에 대한 책임성 또는 사회복지기관의 책무성, 그 다음에 이론의 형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의 어떤 개선이라든가 절차적인 방법들, 그 다음에 개입에 대한 어떤 분석들, 이런 다양한 과정들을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 또는 정책 평가에 대한 결과들은 아까 말씀드린 독립변수 원인과 결과에 대한 연관성들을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실천 현장에서의 경험들을 이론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사회복지 정책 이론 또는 프로그램 이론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들로 이어지고 발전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정책평가, <clears throat> 정책 형성 과정과 그 평가들을 전체적인 어떤 그림들을 통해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회복지 정책의 형성 과정을 좀 더 간략하게 단순화시켜서 말씀드리면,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어떤 투입, 그 다음에 투입에 대해서 진행되는 과정, 그 다음에 그 과정을 통해서 나온 결과 산출로 이렇게 설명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투입과 그 과정, 그 다음에 산출, 이 단순한 세 가지 과정이다라고 큰 틀의 그림으로 보면 그렇게 보여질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 세 과정, 각 과정, 투입과 과정, 그 다음에 산출의 과정에 있어서 각각에 대한 어떤 평가가 이루어지면서 그 매 과정마다 선택의 과정들, 그 다음에 피드백의 과정들이 생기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바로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형성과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 그리고 환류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그림을 통해서 보시면 쉽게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교재 243페이지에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투입과 진행 과정, 그리고 산출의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투입의 과정, 즉 프로그램의 아니면 정책의 형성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좀 설명을 좀 드리면, 크게 지역사회에서 욕구 또는 다양한 집단 또는 관료제들의 집단 또는 사회적 이익 집단들의 다양한 요구들이, 욕구나 요구들이 바로 정책의 형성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형성 과정들, 지금 이러한 다양한 코로나 시대에 국민들이 다양한 목소리들 아니면 다양한 욕구들을 내고 계시죠. 뭐 자영업자들의 어떤 개별적인 욕구들 아니면 국민 대다수의 어떤 어려움들을 겪고 있기 때문에 정책적인 어떤 지원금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정책으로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다 듣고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으로 정책의 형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정책이 형성돼서 결정되는 과정에 결정이 되면 정책을 어떤 정책을 펴겠다라고 결정이 되면 바로 투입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투입 과정에서 자원을 배분하고 어떻게 예산을 세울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결정하고 나면 투입이 되는 거고요. 투입되면 전달 체계를 통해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아니면 정책에 대한 진행 과정들을 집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집행에 있어서의 어떤 과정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쉽게 이야기를 하면 자영업자들에 대한 손실보상금 제도, 지금 요즘에 나오고 구체적으로 말씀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정책의 집행 과정을 통해서 결과들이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실제 국민 개개인들, 각 지자체별로도 정책 지원금들을 경기도 같은 경우는 지금 3차에 걸쳐서 10만 원씩 다 이제 정책적인 어떤 지원금들을 집행을 했고요. 또 이번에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25만 원씩 또 집행을 하는 어떤 과정들을 그 산출물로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죠. 즉, 이 산출이라고 하는 것은 서비스가 제공되는 실천 현장인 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매 과정, 투입의 과정, 또 과정의 집행의 과정, 그 다음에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 산출의 과정들마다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정책적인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평가를 통해서 바로 이런 이 과정을 계속 진행해 나갈 것인지, 아니면 또 개선을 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한 선택의 과정과 피드백의 과정들이 매 과정마다 과정마다 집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바로 사회복지 대상자, 실제 서비스 수혜를 어떻게 받는지에 대한 것들이 추후에 개선되어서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현재 정책들을 계속 이어나갈 건지, 아니면 중간에 수덥하고 새로운 어떤 정책을 만들어내는 것이 옳은 것인지, 바로 이러한 과정들을 집행해 나가는 평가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정부 내외에서의 활동들, 또 지역사회에서의 활동들, 전 과정마다 평가가 좀 필요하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얻게 되어 있는 어떤 정책의 결정 과정이라든가 피드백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해 이루기 위한 활동들로 이어져 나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떤 이런 평가가 왜 필요한지, 그 다음에 이 평가가 어떤 과정들에서 이루어지는지를 이 그림으로 잘 설명을 해 나간다. 그 그림을 보면 좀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평가에 관한 부분들을 저희가 함께 공부를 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그 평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한 어떤 특성들을 갖고 있죠. 또 다양한 어떤 이론들을 또 녹여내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산출, 형성의 과정, 집행의 과정, 또 산출의 과정, 또 실제 지역사회 내에서의 서비스 결과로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수혜 과정들까지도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다양한 그 평가에 관한 어떤 기준이나 또 목적도 다양하게 나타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 잠깐 그림에서 설명드렸던 산출 과정에서, 그 다음에 정책의 집행 과정에서, 또 정책의 투입의 과정에서 매번 투입되는 그 과정들마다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또 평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고요. 또 그런 것들에 따라서 제시되는 다양한 어떤 모델들도 있는데요. 그런 모델들의 어떤 부분들을 좀 보면 평가 전문가들이 주장한 어떤 그 평가의 모형들을 몇 가지로 요약을 해서 좀 보면 한 10가지 정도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평가라고 하는 것은 여러 측면에서 시행될 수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평가를 좀 그 내용들을 다양하게 10가지로까지 분류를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평가자는 평가의 목적과 필요로 하는 어떤 평가의 자료에 따라서 이러한 설명되고 있는 다양한 어떤 평가 모형들 중에서 좀 적절한 모형들을 좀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역량들 좀 갖추고 있어야 되겠다 하는 부분들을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 과정마다 어떤 정책이기 때문에 어떤 평가 모형들을 좀 활용할 건지, 모델들을 좀 활용할 건지를 잘 선택하는 어떤 그런 그 혜안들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요. 또 물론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다면 평가를 통해서 최종의 결과를 평가의 목적들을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들보다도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뭐 가장 좋겠습니다만 실제로 현장에서는 시간적인 제한들과 재정적인 재원들 이런 부분들도 많은 어떤 제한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목적과 가장 유사한 모형들을 선택을 해서 그 평가의 모형에 따라서 좀 그 평가를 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이 좀 실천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그 평가의 모형들을 좀 한 10가지를 좀 보면요. 첫 번째가 이제 목적지향적 평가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점이라고 하는 것은 한 조직이나 프로그램의 우월성을 명시된 구체적 목적을 성공적으로 성취하고 있는 정도와 동일하게 간주하는 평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가장 의미 없는 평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어떤 이러한 무엇을 목적을 하고 있느냐에 대한 어떤 목적지향적 평가가 한 모델로 설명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결정지향성 평가입니다. 결정권자들이 좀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하는 평가가 이제 결정지향적인 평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세 번째가 이 반응적 평가 방법입니다. 프로그램의 과정과 핵심 운영자들의 가치관적 입장과 최대 관심사가 어떤 부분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평가 연구 모델입니다. 프로그램의 효과를 설명하고 그러한 효과의 요인을 규명하며 또 프로그램의 효과성에 대한 일반화를 좀 제시하기 위한 방법으로 평가 연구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다섯 번째가 탈목적 연구 방법이다 하는 모델인데요. 프로그램이 자체적으로 설정해 놓은 목표 달성의 여부를 염두에 두지 않고 현재의 프로그램이 어떠한 결과를 산출하고 있는가를 규명하고자 하며 특정 서비스 이용자의 만족도 또 욕구 충족도를 측정할 경우에 이제 탈목적 연구 모형들이 활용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옹호 대립적 평가 모델입니다. 평가 수행 과정이나 또는 보고서 작성 단계에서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최대의 옹호적 또는 상대적으로 대립되는 어떤 관점을 취해보는 평가 모델이 바로 옹호 대립적 평가 모델이다 할 수 있고요. 일곱 번째가 이제 활용 중심적 평가, 평가의 자료 또는 그 결과가 서비스 운영자들과 이용자들에 의해서 최대한 활용되도록 설계된 평가 방법이고요. 또 영향에 대한 평가, 평가의 시행이나 과정보다는 프로그램의 파급 효과에 대한 집중적인 평가를 하는 모델이 영향평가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형성평가, 프로그램의 개발 또 개선 과정에 실시가 되고요. 또 기관 자체 평가의 특성이 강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내부 또는 외부 평가자에 대해서 시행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0번째 모형이 이제 총괄 평가 모델인데요. 프로그램이 종료된 후에 기관 자체는 물론 기금 지원기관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위해서 평가되는 방법이 이제 총괄 평가 모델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평가에 대한 어떤 관점이나 목적들에 따라서 10가지 모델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런 다양한 모델들 중에서 과연 예를 들어서 우리 기관이 어떤 사회복지 정책의 어떤 그 한 틀로서 프로그램들을 실천을 했고 실천에 관한 과정들이 어땠는지에 대한 정책 목적을 다 달성해야 되는지 평가를 하고자 한다라 그러면 바로 이러한 10가지 모형 중에서 우리 기관에 적합하고 또 인적, 물적, 재정적인 어떤 지원들이 허용되는 범위 안에서 그 목적에 맞도록 다양한 모델 중에서 선정을 해서 어떤 평가를 실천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목적들이 있구나 하는 어떤 다양한 목적 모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어서 잠시 쉬었다가 평가의 종류에 대해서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